소망부 친구들 안녕. 5월 셋째 주 사도신경으로서 소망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할렐루야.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아이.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예배 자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 참 좋은 가족들이 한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리며 저희 사랑스러운 교회 위에 소망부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한 소망부 구성원으로서 자리 잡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소망부가 너무 어려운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예배가 재개되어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할렐루야 경배 드릴 수 있는 날이 하루속히 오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를 인하여 교회에 나오지 못한 우리 학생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하나 다 기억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병화와 싸우는 학생들도 있고 집에 외로이 혼자 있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연약합니다. 미약합니다. 소망부를 기억하여 주시옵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저희 한경태 전도사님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늘 건강 지켜 주시옵고 성령 가득하게 충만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늘 부족함 없게 채워주실 줄 믿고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말씀은 빌레몬서 1장 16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아멘. 바울의 동역자 빌레몬에게는 오네시모라는 노예가 있었어요.
노예로 사느니 차라리 도망치자. 주인의 돈도 좀 훔쳐왔으니 사람답게 살 수 있겠지?
하지만 오네시모는 갈수록 두려워졌어요.
아, 잡히면 죽을지도 몰라. 너무 불안해.
그러던 어느 날 오네시모는 바울을 만나 복음을 듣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자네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네.
<laughs> 아멘. 예수님을 믿겠어요. <laughs>
예수님을 믿은 후 오네시모는 완전히 변화되어 바울의 동역자가 되었어요.
오네시모 두기고 이 편지를 골로새 교회에 전해주게.
네, 알겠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냈어요.
빌레몬, 내가 감옥에 있는 동안 오네시모를 전도했네. 그는 이제 새 사람이 되었어.
도망친 노예는 사형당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믿음으로 주인님께 돌아가자.
오네시모의 주인 빌레몬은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였어요. 바울은 이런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받아줄 것을 확신했어요. 빌레몬과 오네시모를 본 사람들은 놀라워하며 칭찬했어요.
와, 죽음을 무릅쓰고 돌아온 노예와 그를 받아준 주인이 있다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정말 달라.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오네시모는 원래 빌레몬이란 사람의 종이었어요. 하지만 오네시모는 자신의 주인인 빌레몬에게서 도망쳐 살게 되었어요. 그러던 중 오네시모는 사도 바울을 통해 예수님의 복음을 듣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은 이 오네시모는 변화해서 착한 사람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 오네시모는 심지어 사도 바울의 동역자가 되어 사도 바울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었어요. 이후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의 원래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고 오네시모에게 이 편지를 빌레몬에게 갖다 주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이 편지 안에는 빌레몬에게 자신에게서 도망쳐 나왔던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그리고 그를 더 이상 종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로 대했으면 좋겠다고 편지를 쓰게 되었어요. 원래 이 당시에 자신의 종이 도망쳤다면 그 원래 주인은 자신의 종이었던 사람을 응징할 수 있었지만 사도 바울의 편지를 들은 이 착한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용서해주고 예수님 안에서 한 형제로 받아주었어요. 오늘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우리가 다른 형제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를 미워하거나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의 이야기는 이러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혹은 나쁜 사람까지도 얼마든지 예수님 안에서 착한 사람으로 변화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을 똑같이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한 형제로 서로 사랑하고 받아주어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 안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되었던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사랑을 받은 우리가 우리를 미워하는, 힘들어하는, 힘든 사람도 사랑해 줄 수 있는 아름다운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소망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